네, 안녕하십니까. 대현티비 김대현입니다. 자, 여러분, 북한이 대한민국 내정에 간섭하는 이유는 그 남측의 혼란과 분열을 가중시켜서 정치적으로 혹은 경제적으로 손실을 입히고 또 대한민국이 아마도 퇴보하기를 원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럴수록 상대적인 이득을 북한이 가져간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자신들의 눈치를 보는 문재인 정부가 정권을 연장하는 편이 낫다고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북한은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색만 검찰총장이지 실은 손발이 다 잘린 유명무실한 존재, 허수아비 신세가 됐다. 이렇게 비난했습니다. 북한의 대남 선전 매체 우리 민족끼리라고 있습니다. 자, 이날 허수아비 신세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법의 칼날을 휘두르며 무소불위로 놀아대던 검찰총장 윤석열이 연이어 진행된 검찰 인사 그리고 직제 개편으로 측근들을 다 잃었다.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참 알기도 잘하네요. 예, 남의 나라 사정에 대해서. 자, 어쨌든 이 매체는 아, 윤 총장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로 법과 원칙밖에 모르는 듯 자신을 묘사하면서 자주 언론에 등장을 했으나 검찰총장 자리에 들어앉자 사법 대통령이나 된 듯이 기고만장하여 민심의 한결같은 검찰개혁 요구에 정면으로 도전했다. 뭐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음으로 양으로 지금 어, 꽉 막혀있는 이 보수 정당에게 길을 숨통을 터주는 역할까지 하고 있고 검찰개혁에, 어, 검찰개혁 반대에 사활을 걸었다. 또 이렇게까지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 북한이 왜 윤석열 검찰총장, 그것도 대한민국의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리도 관심이 높고 또 맹비난을 퍼붓는 것일까요? 자, 북한이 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면 이 윤석열은 이대로 두면 안 되고, 자, 이 망동의 결과가 수족이 잘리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더, 더 엄혹한 현실로, 엄혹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그 평가가 있다고 사실상 뭐 협박에 준하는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가 이 북한의 꼴불견 내정 간섭에 이 주목해 볼 만한 대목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은 이 북한도 검찰개혁을 들먹이면서 우리 정부가 그 하고 있는 일을 두둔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 검찰개혁을 막고 있다고 이렇게 어, 억측을 부리네요. 자, 문재인 정부가 금과옥조처럼 추진해왔던 검찰개혁, 그걸 왜 북한이 두둔하고 윤 총장을 비난하고 나서는 걸까요? 물론 뭐 남남, 남남 갈등을 부추기기 위해서라는 그 첫 번째 이유가 가장 크겠지요. 그래도 검찰개혁을 콕 집어서 윤 총장이 검찰개혁 요구에 정면 도전하고 있다 말한 것은 그래도 좀 과하고 어찌 보면 좀 의아하기까지 합니다. 적국이죠. 예, 적대국입니다. 북한이 원하, 이 북한이 원하는 것이라면, 자, 적국이 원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하지 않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적이 원하는 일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검찰개혁과 북한이 간섭하는 검찰개혁, 이 두 개는 사실은 성질로 볼 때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 정부가 어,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남북관계를 복원하고 또 한반도 평화를 논의하겠다라고 하는 그 북한, 그 북한은 적어도 이런 식의 남남 갈등을 부추기는 이런 상황이라면 네, 우리와 평화를 논의할 그 진정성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지요. 애초부터 북한은 비핵화와 평화에 관심이 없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 격가지로 검찰개혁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문재인 정부가 잘 되면 뭐 북한 눈치 보는 정권의 연장이라는 부가적 소득도 얻을 수 있겠거니 하는 이런 술수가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자, 두 번째는 윤석열과 보수정당을 연결지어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윤석열, 국민의힘 이 두 아, 하나의 사람과 하나의 정당을 비난하도록 부추긴 측면이 강합니다. 사실 여러분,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현재로서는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 지난 날들을 되새겨보면 윤석열 총장이 이쁠 수만은 없죠. 박근혜 대통령의 특검을 어, 주도적으로 수사한 사람이 바로 윤석열 아닙니까? 물론 일각에서 윤 총장의 이 차기 대선 출마론, 야당 주자로 어, 출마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건 현실이 되기까지는 사실은 좀 먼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청와대와 이 민주당 그리고 이에 맞서는 상대로 윤석열과 국민의힘 구도로 틀지운 이 북한의 속셈이 무엇일지 아, 자못 궁금해집니다. 자, 세 번째는 전체 맥락에서 윤석열이 무언가 행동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는 인식을 북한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북한의 우리 민족끼리라고 하는 이 매체, 이 윤 총장을 손발이 잘린 허수아비라고 이렇게 지칭하면서도 사법 대통령, 수족이 잘린 것만으로 끝나지 않을 것, 자, 이런 묘사를 하는 것으로 볼 때 향후 차서, 어, 차기 대선 구도에서 윤석열이 무언가 역할을 할 것이라는 판단을 북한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한 정치에 관여하는 정도, 이 북한의 관여도가 조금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 정부 들어와서 그런 양상이 더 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남 갈등을 부추기는 북한, 이런 북한을 상대로 우리 청와대, 우리의 국정원, 이들은 어떤 대응을 하고 있습니까? 대응은 하고 있습니까? 자, 우연의 일치인지는, 우연의 일치인지는 몰라도 어제 최강욱 열린민주당 의원이 윤석열 총장의 지시로 어, 법원에 기소되고 나서 북한의 이런 선전, 선동 문구, 이런 기사가 나왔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윤석열 총장의 지시가 있었다라고 하는 기사가 있었는데 아직 사실 여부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자, 윤, 최강욱 열린민주당 이 현재 대표죠. 예, 이 최 대표는 검찰이 자신을 허위사실 유포로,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기소를 하자 뭐 어이없고 황당해서 헛웃음이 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최 대표는 페이스북 글에서 자신에 대한 기소와 윤석열 검찰총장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윤 총장의 과거 발언을 사실은 거론하면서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조금 인용해 볼까요? 헌법주의자를 자처했던 자가 헌법과 법률을 무시한다. 최소한 자신이 뱉은 말은 기억하고 있을 거라 믿는다. 검사가 수사권을 갖고 보복하면 그게 검사가 아니라 뭐라고 했었지요? 이처럼 허무하고 적나라하게 본연의 모습을 드러내니 짠하고 애잔하다. 자, 여러분, 이 문구 잘 보시면 북한의 선전선동 매체가 쓴 기사인지, 자, 이 친여권 성향의 특정 정치인이 쓴 글인지 묘하게 닮아있죠.
자, 최강욱은 자신에 대한 기소가 윤 총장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라는 심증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최강욱이 뭐 그리 대단한 사람입니까? 최강욱은 스스로 그 본인이 좀 큰 정치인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최강욱이 원망해야 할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조국 부부일 것입니다. 조국의 부인 정경심 이 재판에서 휴대폰 문자 메시지가 공개가 됐는데, 예, 최강욱과 정경심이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이 문자 메시지로 인해서 결국 최강욱이 기소를 당하게 됩니다. 네, 이 문자 외에도 자, 이 최강욱이 운영했던 당시 이 로펌이 있습니다. 이 로펌에서 조 전 장관 아들을 본 적이 없다. 자, 조 장관, 조 전 장관 아들이 여기서 인턴을 했다라고 하는 이 증명서가 발급이 됐는데, 자, 그거를 허위 발급한 것은 어쨌든 조국 부부와 최강욱이 연관돼 있는 이런 부분이고, 최강욱은 사실상 이거를 허위로 발급을 해준, 해주고 나서도 그렇지 않았다, 그런 적이 없다, 이렇게 거짓말을 했다는 이유로 기소가 된 건데, 자, 정작 최강욱의 사무실에 있던 직원들은 조국 장관 아들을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인턴을 한 것이 아닌 것 같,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도. 음, 자, 북한이 보기에 현 정권을 향하는 펀드게이트, 이 사건의 파장도 상당히 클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을 어, 그쪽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라임 옵티머스 게이트 사건에서 집권여당 관계자들의 이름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수천억 원대의 돈이 어디론가 증발한 것. 자, 문재인 정권에 적지 않은 타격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 그래서 보다 못한 북한이 나서서 이 문정권 측에서 볼 때 눈엣가시 같은 윤석열 비난에 합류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라임 옵티머스 펀드 사기, 펀드 사기 의혹은 이미 수개월간 사건을 검찰이 뭉개왔습니다. 그것도 친정권 성향으로 분류되는 검사들에 의해서 말이죠. 자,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사건을 서두르지 않고 축소 혹은 무마하려 했다는 의혹마저 나옵니다. 만약 그랬다면 이것은 단순 사기 사건이 아니라 정권의 종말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북한까지 이렇게 개입하고 있는 모습, 굉장히 석연치가 않습니다. 자, 지금은 어, 수족을 잃은 윤석열 총장에게 다시 여론의 힘이 실리는 모양새입니다. 지금 윤 총장이 과감하게 치고 나간다면 정국은 다시 크게 소용돌이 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문정권도 북한도 이런 상황을 바라지 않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다소 긴장한 듯한 모습, 이런 모습이 좀 엿보입니다. 이 라임 옵티머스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은 철저하게 수사하라 이렇게 주문을 했지만 이 말이 곧이곧대로 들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이 이 사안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런 말의 다른 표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북한에 경고합니다. 대한민국 내정에 간섭하지 마라. 대한민국 아, 남남 갈등을 부추기지 마라. 김정은 정권도 현재 위태롭기는 마찬가지다. 남측 정치 상황에 관심을 가질 시간에 이 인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나 좀 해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깜도 안 되는 글로 윤석열까지 언급하는 걸 보니 이 현 대한민국 상황에 꽤 이 관심이 크고 흥미진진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은데, 자, 김정은 정권 지금 이 인민들의 동요와 또 불만이 팽배하다고 합니다. 남북 대화, 또 우리 국민의 피격과 화형 관련 사건, 비핵화 문제, 이 북한은 이 모든 상황을 자신들이 주도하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그렇다고 해서 남남 갈등이, 남남 갈등을 부추기면서 무언가 자신들에게 이득이 될 거라고 판단하는 것은 그거는 큰 오판일 것입니다. 펀드게이트 사건은 앞으로도 계속, 그리고 이 정권이 아, 지속되는 한 함께 굴러갈 수밖에 없다. 북한은 더 이상 대한민국 내정에 간섭하지 말라. 이렇게 촉구합니다.